우리 처음 생겼을 때 한 번 왔었거든.
아,
그리고 그리고 입구까지 왔다가 비가 와가지고 그냥 돌아와 빨리 도망갔고.
아,
가자. 근데 음식은 왜 이렇게 안 비싼 거야?
여기는
보니까 안 비싼 건데 야시장 치고는. 쏨땀, 쏨땀. 그 저거 뭐야, 사탕수수.
네.
그거 십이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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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만동?
만동이라고. 어.
아니, 달랏에서도 만동이었잖아.
아, 그러니까 싼 거지. 야시장에서 어떻게 이걸 만동에 팔아? 맞잖아. 아무리 싸도 야시장에서 만동은 그럼 이만 동 받지.
그쵸. 만, 만 오천 동이나 이만 동 하지.
그러니까 여기가 비싼 건 아니야, 지금 보니까.
예. 요 야시장은 진짜 비싼 건 아니야.
어, 어, 비싼 건 아니야. 굽는 게 인기네.
Gà sốt gai Hàn Quốc vô bàn ngồi đi anh chị ơi. Em ơi em cho em gái, em ơi cho bà ngồi đi em ơi.
어.
Nhớ nha, oppa, em đợi oppa của chị gái qua về nha. Em bé Lan bé Linh nè. 오빠 봤어. 봤어요, 오빠.
어.
Ờ, mười ngàn hả? Tờ bài, ờ, tờ bài xanh con đỏ luôn. Có ốc ba mươi ngàn đây luôn nha, quán của tôi luôn á.
야, 크다. 생각보다, 어, 엄청, 어, 생각보다.
Để để trăm mấy đi xe nó thêm.
중간에서도 갈라지는 데가 있네. 어디로 나가지? 일로 나가지? 저 나가면 길이 있었나? 나가보자. 나가보자. 야, 음, 다 여기 주차비 받잖아.
어, 다 오토바이들 맡겨놓고 이제 다.
어저께도 그 오토바이 꺼내느라고 시간 걸리는 거야, 그 사람들. 야, 씨. 대단하다. 그냥 이런 데 야시장도 사람들 데리고 오면 한번 와볼만 하지.
네.
주고, 니네들, 니네들이 얼마씩 딱 십, 어?
네.
이십만 원 줘.
네.
먹고 사갖고 와, 모여. 한 군데로. 그럼 거기다 딱 얼마 주면, 음료 시키는 거 얼마 주면 거기 딱 모이게 할 수 있거든. 여기는. 대한민국이 안 되는데 여긴 돼요. 빵 사갖고 가서 먹어도 되듯이 똑같아. 자, 바로 옆에 있네. 여긴 조용하고. 저희가 아침이면 저걸로 바뀐다니까?
꽃시장.
꽃시장으로? 어, 꽃이 엄청 많어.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와.
아.
아침에 길을 못 찾아. 어.